안녕하세요. Jinnie TV입니다. 이탈리아 로마에 가면 볼거리가 참 많습니다. 그 중에서 관광객들이 가장 많이 찾는 곳은 바티칸 시국에 있는 성 베드로 성당과 바티칸 미술관입니다. 바티칸 미술관은 단일 미술관이 아니라 바티칸 시국에 있는 여러 개의 미술관과 갤러리를 통칭하는 말인데요. 가톨릭 교회가 수세기 동안 수집해온 이만여 점의 귀중한 예술작품이 여기에 전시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유명한 건 시스티나 예배당에 있는 미켈란젤로의 천지창조와 최후의 심판입니다. 무려 오백 년 전에 그려졌지만 지금까지도 인기가 대단합니다. 해마다 수많은 사람들이 이걸 보려고 시스티나 예배당을 찾습니다. 천지창조는 천지창조를 비롯해 성경에 나오는 여러 가지 역사적 사건들을 공간을 분할해 만화경처럼 펼쳐놓은 겁니다. 미켈란젤로는 창조주가 하늘을 갈라 빛과 어둠을 나누는 광경과 해와 달을 만드는 광경, 그리고 물과 흙을 분리하는 광경 등 천지창조의 극적인 순간들을 역동적으로 그려냈습니다. 최초의 인간인 아담과 이브가 탄생하는 장면, 그리고 이들이 뱀의 유혹을 이기지 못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는 장면도 보입니다. 이 외에도 시스티나 예배당 천장에는 성경에 나오는 이야기들이 담겨 있습니다. 노아의 방주에 나오는 대홍수 장면을 담은 그림도 볼 수 있는데요. 그림 오른쪽 상단에 땜질한 부분이 보이시죠? 이것은 천칠백구십오 년에 산탄젤로 성에 비축된 탄약이 사고로 터지면서 생긴 폭발로 주변이 크게 진동하면서 떨어져 나간 흔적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천장이 까마득하게 높더라고요. 거리가 너무 멀어서 만화경처럼 펼쳐진 그림들이 딱 신용카드만하게 보였습니다. 그래도 아담의 창조만큼은 눈에 확실하게 들어왔습니다. 사실 아담의 창조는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유명한 그림이죠. 흰 옷을 입은 신이 오른팔을 뻗어 자신의 손가락을 아담의 손가락에 가져다 대려고 하고 있습니다. 손가락을 통해 아담에게 생명의 온기를 불어넣으려는 것이죠. 성경에서는 신이 진흙으로 사람의 형상을 빚은 다음 그의 코에 생기를 불어넣었다고 하는데 그림 속의 신과 아담의 맞닿은 손가락은 이것을 은유한 것입니다. 그림에서 신과 아담의 몸은 서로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둘을 연결해주는 건 오로지 손가락뿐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손가락은 아담의 생명줄과 같습니다. 미켈란젤로는 신의 손가락이 아담의 손가락에 닿을락말락하는 순간을 그렸습니다. 인간의 탄생이라는 역사적 사건이 일어나는 순간의 긴장감을 그렇게 아슬아슬하게 묘사한 거죠. 그런데 만약 미켈란젤로가 성경에 나온 대로 아담의 코에 생기를 불어넣는 장면을 그렸다면 어땠을까요? 아담의 창조만큼 멋진 구도의 그림이 나오지는 못했을 겁니다.
아담을 창조한 신은 아담의 갈비뼈를 떼어내 그것으로 아담의 배필인 이브를 만들었습니다. 시스티나 천장화에는 신이 이브를 창조하는 장면도 나옵니다. 그림을 보면 말라 죽은 나무 등걸에 기댄 채 깊이 잠들어 있는 아담의 옆구리에서 이브가 걸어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니 이브가 빠져나온 곳은 아담의 갈비뼈가 아니라 그 뒤에 있는 커다란 돌덩이입니다. 왜 갈비뼈가 아닌 돌이었을까요? 우리는 여기서 미켈란젤로가 조각가였다는 사실을 상기할 필요가 있습니다. 조각가는 죽어있는 돌에 생명을 불어넣는 사람들이죠. 미켈란젤로는 이브를 돌에서 걸어 나오게 함으로써 조각가야말로 신에 버금가는 창조자라는 사실을 은연중에 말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예배당의 벽에는 그 유명한 최후의 심판이 있었습니다. 그림을 본 제 첫 느낌은 황홀함 그 자체였어요. 오랜 시간 공들여 복원 작업을 했기 때문일까요? 그림의 배경을 이루는 파란색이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최후의 심판이라는 무거운 주제를 다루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끔찍하다거나 무섭다는 생각이 들지 않았습니다. 아름다운 빛깔의 하늘에 인간들이 무중력 상태로 둥둥 떠 있었습니다. 그림의 중앙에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는 예수가 있습니다. 예수의 심판에 따라 구원받은 자들은 하늘로 승천하고 저주받은 자들은 지옥으로 떨어집니다. 부활한 자들은 무덤에서 나와 하늘로 올라가는데 천사들이 구름 위에서 이들을 열심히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부활한 자들은 천국에 살고 있는 자들과 합류하게 됩니다. 최후의 심판에서의 예수의 모습은 일반적인 성화의 예수 모습과 사뭇 다릅니다. 인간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고통받는 깡마른 예수가 아니라 근육질을 자랑하는 당당한 풍채의 예수입니다. 미켈란젤로가 창조한 독창적인 예수의 이미지죠. 고뇌하는 예수가 아니라 불로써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는 권력자로서의 예수입니다. 예수 주변에는 기독교 성인들과 선택받은 자들의 모습이 보입니다. 예수 왼쪽에는 세례 요한이, 그리고 오른쪽에는 성 베드로가 있습니다. 성 베드로는 천국의 열쇠를 들고 있는데 아마도 이제는 더 이상 필요하지 않게 된 열쇠를 예수에게 돌려드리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예수의 발밑에는 열두 제자 중 한 사람인 바르톨로메오가 있습니다. 그는 복음을 전파하다가 이교도에게 잡혀 산채로 살가죽이 벗겨지는 참극을 당했습니다. 그렇게 누구보다 비참하게 죽었으나 최후의 심판날에는 천국행을 보장받고 건장한 풍채로 되살아났습니다. 그런데 바르톨로메오의 손에 흉물스럽게 축 늘어진 인간의 살가죽이 들려있는 것이 보입니다. 미켈란젤로의 살가죽이라고 합니다. 그의 살가죽은 천국과 지옥 어디에도 속하지 않는 어정쩡한 위치에 놓여 있습니다. 그렇게 미켈란젤로는 청명한 푸른빛을 배경으로 펼쳐지는 천상의 드라마에서 매우 기괴한 방식으로 자신의 존재를 드러내고 있었습니다.
바티칸의 시스티나 예배당을 둘러보면서 저는 아주 오랜 옛날 미켈란젤로의 영혼이 살아 숨쉬는 이 공간에 울려 퍼졌을 한 아름다운 음악을 생각했습니다. 르네상스 시대 교황청 음악 악장으로 활동했던 알레그리가 작곡한 미제레레 메이입니다. 미제레레 메이는 시스티나 예배당에서 치러진 고난주간 의식 중 르송 드 테네브르에서 불렀던 노래입니다. 고난주간 의식은 제단 앞에 나뭇가지 모양의 촛대에 촛불 열다섯 개를 켜놓고 시편을 한 편씩 낭송할 때마다 촛불을 하나씩 꺼나가는 식으로 진행되었습니다. 마지막에 촛불이 모두 꺼지면 어둠 속에서 성가대가 노래를 하는데 이것을 르송 드 테네브르, 즉 어둠 속의 가르침이라고 했습니다. 미제레레 메이는 시스티나 예배당에서 불렀던 르송 드 테네브르였습니다. 의식의 마지막에 촛불이 모두 꺼진 어둠 속에서 교황과 추기경의 무릎을 꿇으면 성가대가 높은 하늘에서 울리는 천사의 노래처럼 높은 음으로 장식음을 넣은 미제레레 메이를 불렀습니다. 어둠 속에서 울리는 합창소리가 그렇게 신비로울 수가 없었다고 하네요. 음악이 너무 아름답기 때문일까요? 이 곡에 얽힌 전설 같은 이야기가 전해 내려오고 있습니다. 본래 로마 교황청에서는 미제레레 메이의 악보를 시스티나 예배당 밖으로 반출하지 못하도록 했습니다. 악보를 밖으로 반출한 사람에게는 파문이라는 중벌이 내려졌죠. 그래서 한동안 미제레레 메이는 로마 교황청에서만 독점적으로 연주되었습니다. 이 곡을 듣고 싶은 사람은 일부러 로마의 바티칸까지 찾아와야 했는데 그 중에는 독일의 문호 괴테와 작곡가 멘델스존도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시스티나 예배당에 와서 이 곡을 들었습니다. 그 중에는 아버지와 연주여행차 로마를 방문한 열네 살의 음악 천재 모차르트도 있었습니다. 모차르트는 복잡한 성부로 이루어진 이 곡을 단 두 번 듣고 악보로 옮겨 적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시스티나 예배당에서만 연주되던 미제레레 메이가 널리 퍼지게 되었다는 전설 같은 이야기가 전해 내려오고 있습니다.
Et secundum Multitudinem miserationum tuarum, dele iniquitatem meam. Quoniam iniquitatem meam ego cognosco, et peccatum meum contra me semper. Ecce enim in iniquitatibus conceptus sum, et in peccatis concepit me mater mea.
Sacrificium Deo spiritus contribulatus, cor contritum et humiliatum Deus non despicies.